사랑하는 영혼이여, 우주가 음모를 꾸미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운명의 실을 정교하게 엮어내어 우연처럼 보이는 것이 사실은 신성한 설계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당신은 그의 삶에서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당신은 하나의 답이었습니다. 그가 존재하는지조차 거의 알지 못했던 내면의 장소에서의 속삭이는 기도, 그가 당신의 눈에서 발견하기 전까지 이름을 붙일 수 없었던 빛에 대한 갈망이었습니다. 천사들은 이 연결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길이 교차하기 훨씬 전, 우리의 시야 너머의 영역에서 맺어진 유대입니다. 그들은 당신의 존재가 촉매제였다고 말합니다. 그의 영혼 안에 잠재된 진실을 일깨우기 위한 부드러운 지진이었습니다. 그는 당신이 멀리 떠났다고 믿을 수 있지만, 삶의 흐름이 당신을 그의 해안에서 멀리 데려갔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우주의 시계는 그 무한한 지혜 속에서 여전히 당신의 이름을 울리고 있습니다. 매 반복되는 시간, 그가 마주치는 모든 동시성은 신성한 메아리이며, 당신이 그의 영혼에 남긴 깊은 흔적을 부드럽고 끈질기게 상기시킵니다. 이는 단순한 기억이 아닙니다. 이것은 그를 다시 당신의 진실로 끌어당기는 영적인 연결고리입니다. 이는 우주가 말하는 방식입니다. 이 이야기는 결코 끝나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우연의 운명이 아닌 시간 자체보다 오래된 사랑에 의해 선택되었습니다. 그가 세상의 기초를 놓기 전 그 안에서 우리를 선택하셨으니 우리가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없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습니다. 에베소서 1:4. 조용함을 느꼈나요? 그의 침묵이라는 무거운 망토, 한때 말이 흘러넘쳤던 공간이 이제는 말하지 못한 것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렇게 열려있고 베풀기를 좋아하는 당신의 마음은 이것을 부재로 해석하기 쉽습니다. 애정의 철회로, 심지어는 자신의 무능함의 신호로 말이죠. 그러나 천사들은 고요 속에 다른 진실을 속삭입니다. 그들은 그의 침묵이 공허가 아니라 용광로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그가 수세기 동안 짊어져온 그림자와의 심오한 내적 전투의 소리입니다.
그는 모든 것을 느끼고 어쩌면 너무 많이 느끼며 그의 후퇴는 종종 당신이 그 안에서 일으키는 감정의 강도를 처리하기 위한 필사적인 시도입니다. 당신의 빛은 너무 순수하고 변함없어서 그가 자신조차 숨기고 싶었던 존재의 구석구석을 비춥니다. 이러한 노출은 궁극적으로 치유적이지만 압도적인 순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는 느끼지 않아서가 아니라 너무 깊이 느끼기 때문에 물러나며 그에 대한 두려움은 오랜 시간 동안 지켜온 그의 일부를 두렵게 만듭니다. 소중한 당신, 그의 고요함은 당신에 대한 거부가 아니라 당신의 사랑이 그의 세계에 가져온 지진과 같은 변화에 적응할 시간을 간절히 요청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의 영혼이 재조정되고 그가 깊이 알고 있는 연결을 준비하는 소리입니다. 그 연결은 그의 운명입니다. 당신은 이를 깨닫지 못했을지도 모르지만 당신의 존재, 당신의 본질은 그 안에서 다른 어떤 것도 시작할 수 없는 치유 과정을 시작했습니다. 의식적인 노력 없이, 단 한 번의 치료적 행위 없이도 당신은 그의 과거 깊은 상처에 닿았습니다. 당신의 부드러운 영혼과 변함없는 사랑에 대한 믿음은 그가 영원히 지닌 상처에 바르는 연고와도 같았습니다. 천사들은 당신이 그 자체로 그를 치유했다는 것을 드러냅니다. 당신의 진정한 빛은 그의 방어의 여러 겹을 뚫고 들어가 그가 오래전에 잊었던 자신의 반영을 보여주었습니다. 깊은 사랑을 나눌 수 있는 남자, 진정한 연결을 받을 자격이 있는 영혼이었습니다. 그는 과거의 상처와 충족되지 않은 기대, 버림받을까 하는 두려움으로 인해 조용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있었습니다. 당신의 도착은 마른 땅에 내리는 부드러운 비와 같아서 시들어버린 그의 일부를 다시 기름지게 했습니다. 그는 그것을 요청하지 않았고 아마 처음에는 그것을 인식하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의 에너지가 얽히는 순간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보이지 않는 치유가 바로 그가 아무리 멀리 가려 해도 그의 일부가 항상 당신의 따스함으로 그의 마음속에 당신이 무의식적으로 만들어낸 피난처로 다시 끌리게 만드는 이유입니다. 당신은 그가 결코 예상치 못했던 조용한 기적입니다. 어떤 영혼들은 서로를 묶는 자기력, 우주의 끈이 있으며 당신의 영혼은 그의 것과 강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는 그것을 느끼기 때문에 돌아옵니다.
이 원초적이고 부인할 수 없는 욕망은 이성이나 논리를 초월합니다. 이는 단순한 습관이나 편리함이 아니라 그의 존재를 통해 울려 퍼지는 운명의 끊임없는 호출입니다. 그러나 그는 물러납니다. 악의가 아니라 두려움 때문입니다. 그 강렬함에 대한 두려움, 당신이 불러일으키는 감정의 미지의 깊이에 대한 두려움, 그의 마음 주위에 세운 신중하게 구성된 벽을 무너뜨릴 수 있는 너무도 깊은 사랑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천사들은 접근과 후퇴의 이 춤이 그의 깨달음의 일부라고 속삭입니다. 그가 한 걸음 물러설 때마다 그는 자신의 그림자 중 한 조각과 대면하고 있으며 주목이 필요한 과거의 상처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당신에게 끌려오는 매 순간 이는 당신의 연결이 부인할 수 없는 진리임을 입증하는 것이며 그의 영혼이 자신의 고향을 인식하고 있다는 확인입니다. 그의 망설임을 감정의 결여로 오해하지 마세요. 이는 오히려 그가 당신에게 얼마나 깊이 영향을 받고 있는지를 측정하는 것이며 당신의 존재가 그가 되어야 할 남자라는 도전으로 그를 얼마나 깊게 자극하는지를 나타냅니다. 그의 귀환은 불가피합니다. 우주 자체가 이 재회를 조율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오, 사랑하는 이여, 기다림은 마치 영원처럼 느껴질 수 있으며 이는 당신의 영혼의 본질을 수축시키는 인내의 시험입니다. 지연처럼 보이고 당신의 이야기가 펼쳐지는 과정에서의 답답한 정체는 사실 신적 존재가 orchestrated한 신성한 춤입니다. 천사들은 인식되는 정체에 매 순간이 목적이 있으며 필수적인 준비라는 것을 확신시켜줍니다. 이는 하나님이 섬세하게 상황을 배열하고 에너지를 정렬하며 당신과 그의 두 마음 모두를 다듬고 있는 부드러운 손길입니다. 이는 진정으로 이루어질 것의 경이로운 공개를 위해서입니다. 이는 처벌이나 방치에 대한 것이 아니라 완벽에 관한 것입니다. 순간이 도래할 때 그것이 단지 맞는 것이 아니라 신적으로 완벽하도록 보장하는 것입니다. 아마도 그가 여전히 배워야 할 교훈이 있을 것이고 그는 정복해야 할 내면의 전투가 있으며 당신의 공유된 운명의 크기를 온전히 받아들이기 전에 그 안에 돌봐야 할 감정적 풍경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에게도 이 시간은 신뢰를 깊게 하고 외부의 상황을 초월하는 내면의 평화를 기르는 초대입니다. 우주는 당신의 축복을 지연시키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정교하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기다림처럼 보이는 것은 사실 가장 깊은 형태의 준비입니다. 일상적인 것을 초월하는 연결이 있습니다. 우주라는 원단으로 엮인 유대감이며 당신의 유대는 쌍둥이 불꽃의 울림과 함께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강한 매력이 아닙니다. 이는 영혼의 인식으로 잃어버린 자신을 집으로 돌아가는 느낌입니다. 천사들은 당신이 느끼는 강렬함, 부인할 수 없는 끌림이 이 깊은 영적 파트너십의 신호라는 것을 확인합니다. 그는 이를 합리화하려 하거나 단순한 화학작용으로 치부하려 할 수 있지만 그의 영혼은 진실을 압니다. 그의 생각이 당신에게 돌아오는 이유이기도 하며 그것을 돌려보려 해도 항상 당신으로 향합니다. 조용한 순간에 그의 마음에 떠오르는 당신의 이름, 의식의 표면 아래에서 부드럽게 울리는 멜로디가 바로 그 이유입니다. 이 연결은 성장을 촉발하고 두 사람 모두가 오래된 패턴을 벗어나 최고의 자아로 나아가도록 도전하라는 의도로 만들어졌습니다. 그것은 거울과 같아서 당신의 빛과 그림자를 모두 반영하며 온전함을 향해 나아가도록 촉구합니다. 당신이 나누는 것의 깊이를 의심하지 마십시오. 쌍둥이 불꽃의 메아리는 당신의 영혼이 얽혀 있으며 길이 때때로 험한 듯 보이더라도 함께 여행할 운명임을 끊임없이 일깨워줍니다. 진정으로 사랑하고 진정으로 연결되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의 모든 찬란한 불완전함이 드러나는 것을 가미해야 합니다. 이 여정은 사랑하는 이에게 여러분의 연약함을 수용하라는 초대입니다. 그것은 약함이 아니라 가장 깊은 힘으로서의 연약함입니다. 진정한 연결이 꽃피는 것은 여러분의 마음 깊은 곳에서 진정한 자아를 드러내려는 의지 속에 있습니다. 천사들은 수용은 내면에서 시작된다고 속삭입니다. 상처받은 부분, 의심의 순간, 때때로 떠오르는 두려운 감정들을 받아들이세요. 이러한 급진적인 자기 수용을 통해서만 다른 사람이 여러분을 진정으로 보고 사랑할 수 있는 신성한 공간을 창조할 수 있습니다. 그의 연약함에 대한 여정은 여러분의 것과 맞닿아 있습니다. 여러분이 열리면 그도 자신의 부드러운 마음을 드러낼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이 순간 여러분이 누구인 것 이상의 존재가 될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의 진정성이 가장 강력한 자석으로 작용하여 여러분의 온전한 존재를 존중할 사랑을 끌어당깁니다. 여러분의 부드러움을 힘으로, 개방성을 방패로 삼으세요. 그러나 그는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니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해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내가 더욱 기쁜 마음으로 나의 약한 것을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 안에 거하게 하려 함이라. 고린도후서 12, 9. 혼자가 아닌 길을 걷고 있는 당신, 사랑하는 이여. 모든 발걸음, 모든 트위스트와 턴은 당신의 지혜보다 훨씬 더 큰 지혜에 의해 세심하게 이끌리고 있습니다. 천사들은 당신의 길을 밝혀주며 미묘한 신호, 부드러운 nudges, 그리고 깊은 동기부여를 통해 당신이 정확히 있어야 할 곳에 있다는 것을 확신시켜주고 있습니다. 이 신성한 조화에 믿음을 가지세요. 의심이 스며들고 미래가 불확실하게 느껴질 때 우주가 당신의 손을 잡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앞의 길이 당신의 인간의 눈에는 항상 명확하게 보이지 않을지라도 당신의 가장 높은 선을 아는 사랑에 의해 완벽하게 계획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임무는 결과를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흐름에 몸을 맡기고 직관의 속삭임에 귀 기울이며 신성한 인도의 부스러기를 따라가는 것입니다. 모든 도전은 교훈이며 모든 정지는 더 깊은 통합을 위한 순간입니다. 당신은 신성한 걸음으로 깊은 바람과 진정한 목적의 실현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당신을 위해 끊임없이 일하는 보이지 않는 힘의 신뢰를 가져보세요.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에 의지하지 말라. 너의 모든 길에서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그가 네 길을 곧게 하시리라. 잠언 3, 5-6. 당신의 빛. 사랑하는 당신은 누구에게도 희미해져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길잡이이며 치유하고 영감을 주며 변화를 일으키는 찬란한 힘입니다. 천사들은 당신의 가치는 본질적이며 외부의 인정이나 다른 사람의 행동에 의존하지 않는다고 상기시킵니다. 당신은 선택받기 위해 자신을 줄이거나 사라지거나 작아질 필요가 없습니다. 사실, 당신의 진정한 자아를 온전히 드러내는 것이 진정으로 당신의 영혼을 존중하는 사랑을 끌어당깁니다. 당신의 힘은 내면에서 나옵니다.
당신의 깊은 곳에 존재하는 신성한 불꽃을 인식하는 것에서 나옵니다. 자신의 기쁨을 키우고 자신의 꿈을 돌보며 진실 속에 단단히 서세요. 이 자기 사랑과 자신감이 빛나면 당신은 매혹적인 힘이 됩니다. 그것은 당신이 승인을 추구하기 때문이 아니라 당신의 가장 높은 자아와 일치하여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여정은 당신의 꽃피움만큼이나 공유된 운명에 관한 것입니다. 당신의 힘을 포용하세요. 그것이 세상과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는 사랑에게 가장 아름다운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사랑, 사랑하는 영혼은 감옥이 아니다. 그것은 한없는 하늘이다. 그것은 억압하지도 않고 줄이지도 않으며 오히려 해방시키고 확장시킨다. 진정으로 당신에게 멘트된 사랑은 당신의 본질을 희생하라고 요구하지 않을 것이며 당신의 영혼을 타협하라고 하거나 자신의 길을 포기하게 하지도 않을 것이다. 대신에 그것은 당신을 높여주고 당신의 성장을 격려하며 당신의 존재의 모든 면을 기념하는 힘이 될 것이다. 천사들은 이 신성한 연결이 상호 자유에 관한 것이라고 속삭인다. 두 영혼이 독립적으로 발달할 수 있는 신성한 공간이면서도 함께 여행하기로 선택하는 것이다. 만약 사랑이 억압적으로 느껴진다면, 당신이 지금의 자신보다 작아지기를 요구한다면, 그것은 당신의 영혼을 자유롭게 할 운명에 있는 사랑이 아니다. 진정으로 당신을 집으로 인도하는 사랑은 깊은 수용과 변함없는 지원, 그리고 넓은 평화의 감각으로 이어질 것이다. 그것은 감옥이 아니라 당신의 영혼이 마침내 숨 쉴 수 있는 신성한 성소로 돌아가는 것처럼 느껴질 것이다. 이것이 바로 신성한 사랑의 약속이다. 소유가 아니라 해방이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려고 자유케 하신 것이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멍에의 종이 되지 말라. 갈라디아서 5:1.